안녕하세요. 남은작명철학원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 사월 달에 어, 책력상으로 어, 좋은 결혼 길일, 흉한 결혼 날짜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보겠는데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일단 결혼 날짜를 이제 잡을 때 먼저 이제 책력상으로 좋은 결혼 날짜를 잡아야 되고요. 두 번째 생기복도표상으로 좋은 날짜를 잡고, 본명일에 결혼하면 안 되고요. 생갑순, 병갑순, 황도일도 참고상으로 고려하시고, 그 다음에 사주상으로 좋은 날짜를 잡고, 그 다음에 황도 시간에 이제 결혼 시간을 정하고, 기문둔갑으로 이제 좋은 결혼 날짜를 정하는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결혼 길일을 잡아야 되는데요. 일단 여기서는 이제 책력상으로 좋은 결혼 날짜를 설명해 드리고 결혼 길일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택일력상으로 제사불이, 그 다음에 월기일, 양공기일, 이제 복단일에는 이제 결혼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개띠날과 개띠날과 아, 돼지띠날, 아, 돼지띠날에도 결혼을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이제 사월 달에 택일력상으로 이제 좋은 결혼 날짜를 한번 정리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사월 사일 토요일 정축일 좋은 결혼 날짜입니다. 택일력상으로 좋은 결혼 날짜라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사월 오일 일요일 무인일 좋은 결혼 날짜고요. 사월 십일일 토요일 경신일 무난한 결혼 날짜입니다. 그 다음에 사월 십이일 일요일 을유일 좋은 결혼 날짜 해당이 되겠고, 사월 십팔일 토요일 신묘일은 이제 복단일로 나쁜 날짜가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사월 십구일 일요일 임진일 무난한 결혼 날짜고요. 그 다음에 사월 이십이일 일요일 이건 복단일로 나쁘고, 사월 이십오일 토요일 무술일도 복단일로 나쁘고요. 그 다음에 사월 이십육일 일요일 기해일은 돼지띠날로 결혼에 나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일단 이제 이 날짜 가운데서 어, 좋거나 무난한 결혼 날짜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이제 에, 요 부분 생기복도, 본명일, 생갑순, 사주, 황도시간 이런 부분을 이제 고려해서 어, 결혼 날짜를 이제 잡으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게 사월 달에 결혼하기 좋은 날짜 잡는 방법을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는데요.
자, 팔십팔 년생 남자, 그 다음에 여자. 그럼 이천이십 년도에는 삼십삼 세고요. 어, 두 사람이 결혼을 하고자 하는데 사월 달에 이제 교, 어, 좋은 결혼 날짜가 있을까? 남자분은 요런 사주입니다. 자, 여자분은 아, 이렇게 요런 사주고 양띠, 용띠생이고요. 네. 그러면 이제 생기복도표상으로 좋은 결혼 날짜를 이제 잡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제 뭐 카페나 블로그나 유튜브에 보면 생기복도표가 있으니까요. 여자 삼십삼 세는 묘유축인일은 생기복도 천일로 좋고, 자미신일은 유언절체일로 무난하고요. 자일, 오일은 화해절명일로 어, 나쁩니다. 이게 자일이라고 하는 것은 쥐띠날을 말하고 오일은 이제 말띠날을 이제 말하거든요. 말띠날. <clears throat> 남자 삼십삼 세는 자, 자일과 묘일은 어, 화일 절명일로 어, 나쁩니다. 기본적으로들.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이 두 분의, 두 분의 생기복도표상으로 두 분에게 좋거나 무난한 날짜는 축인일, 축인일, 유일, 미신에 해당이 됩니다. 이 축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달력 보시면 소라는 표시가 소띠날이고, 인일은 이제 범띠날, 호랑이띠날이고, 유일은 닭띠날이고요. 닭띠날, 미일은 양띠날이고, 신일은 이제 원숭이띠 이 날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제 책력상으로 좋은 날짜를 이제 정한다. 아, 책력상으로. 자, 이천이십 년 사월 달에 에, 책력상으로 복단, 월길, 양곡일, 제사부를 제외하고 아까 두 분한테 유일, 축인일, 미신일이 좋다 그랬으니까 요 날짜는 이제 사 일이 있네요. 사월 사일, 사월 오일, 사월 십일일, 사월 십이일 이렇게 되는데, 사월 사일은 좋은 결혼 날짜, 그 다음에 사월 오일은 좋은 결혼 날짜, 사월 십일일은 무난한 결혼 날짜, 사월 십이일은 좋은 결혼 날짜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본명일은 이제 제외한다. 어쨌든 이 두 사람이 이제 무진생이거든요. 남자 여자. 뭐 무진생이니까 아, 기본적으로 본명일은 아니니까 네 날짜는 이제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생갑순 황도일도 고려한다. 한번 참고상으로 보세요. 근데 사월 사일은 어, 상갑순 나쁘고 흑도일 나쁘니까 요 날짜는 좀 빼고, 사월 오일은 사갑순으로 안 좋은데 그래도 황도 반은 좋으니까 무난하고, 사월 십일일은 경신일인데 병갑순 황도일로 좋고, 어, 또 사월 십일 을유일은 병갑순 황도일 좋으니까 뭐 요 날짜가 기본적으로 어, 두 날짜가 더 좋은 날짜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그 다음에 사주를 보고 이제 선택한다. 아까 뭐 어, 신일하고 어, 이 여자분은 신일, 자녀운이 좀 들어오는 날이고, 남자분은 이제 원숭이띠 날은 인신충이 있는데 또 인신충이 되니까 어쨌든 그나마 그래도 어, 닭띠 날이 뭐 그래도 무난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황도 시간을 선택하고 뭐 기문둔갑으로 이제 좋은 날인지 확인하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태기를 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여자 남자 뭐 혼인 흉년이 있다든지 뭐 가치월 이런 거는 뭐 참고상으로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용띠생, 아까 이제 남자 여자 용띠생 경우에 어, 양력으로 사월 달, 양력으로 이제 삼월, 어, 사월이니까 음력으로 삼월 달에 해당이 되겠네요. 뭐 신부에게 이 불길한 이런 달이 있는데 어쨌든 참고상으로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용띠생이 또 뭐 이렇게 여자인 경우에 사월 달은 살부대기일로 나쁘다. 이런 것도 참고상으로 이렇게 보시고 달을 결정하실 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뭐 혼인주당 이런 것도 참고상으로 이렇게 고려하시면 되, 되겠습니다. 음, 여러분들 가운데서 작명, 개명, 사주궁합, 결혼이사, 개업태기일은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사용하는 이름이 좋은지 안 궁금하신 분들은 무료 이름풀이는 네이버나 다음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그다음에 상호작명, 전화번호 작명, 수맥처방, 백성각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가람이름운세 작명철학관 원장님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